예사랑봉사단은 예일미용고등학교를 졸업한 학생들이나 아니면 미용사를 취득하고 10년 이상 된 분들이 미용 기능장 자격을 취득하는데 기능장 분들이나 이런 분들로 단체를 만들었어요. 청주시 자원봉사단 등록을 한 단체 이름인데 활동하는 회원들이 한 20명 돼서 같이 이렇게 나와서 하는 단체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예일미용고등학교 교장 홍도화입니다. 저는 시청 앞에 교동로 3번길 예일미용고등학교에 근무하고 있습니다.
어릴 적 꿈이 있으셨으면 말씀해 주시겠어요?
저는 어려서부터 이렇게 가꾸는 걸 좋아했거든요. 거울 앞에서 막 가꾸고 또 가꾸고 나면 예뻐지고, 그래서 혼자 머리도 잘 자르고 어려서부터 미용을 하고 싶었던 게 꿈인 것 같았어요. 꿈이었어요. 그리고 이모가 또 미용을 하셔가지고 이모네 미용실에 가서 보면 막 지저분했던 분들이 와서 거울 앞에서 예쁘게 이렇게 가꿔드리면 확 달라진 모습으로 나가는 게 너무 마술사의 손 같아서 꿈이 어려서부터 미용사였습니다.
에이스 노인 전문 요양원에서 자원봉사로 활동을 하고 계신데 어떤 계기로 이렇게 활동을 하고 계신지 궁금합니다.
제가 미용을 시작한 지가 한 40년 됐는데 미용을 시작하면서부터, 미용실을 오픈하면서부터 계속 봉사를 해왔어요. 그래서 얼마 전에는 충북 미용 봉사 대상도 받았지만 우리가 가진 기술이 있는 사람들은 이렇게 남들을 위해서 섬기고 내 가진 기술로 봉사를 해야 사는 의미가 있다라고 생각을 해서 일과 봉사는 같이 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봉사활동을 하시면서 가장 보람을 느낀 적은 언젠가요?
가장 보람을 느낀 건 봉사상 탄 거지요, 뭐. <laughs>
예, 좀 구체적으로 말씀해 주시겠나요?
제가 청주 여자교도소에서 16년 동안 무료로 미용 봉사를 해서 한 400여 명 재소자들한테 자격증을 따게 해줬고요. 그다음에 이제 전국 기능경기대회, 공단에서 주최하는 거 있거든요. 거기 기능에 전국대회에서 은상을 하게 했다는 거. 지방대회는 뭐 금상 물론 많이 했지만, 봉사상을 그 교도소 봉사하고 그다음에 이제 뭐 한 40여 년 동안 이렇게 봉사를 하다 보니까 점수도 많고 또 그러다 보니까 봉사상을 받았어요. 뭐 한 몇천 점 되다 보니까. 그리고 또 다양하게 뭐 꿈이 있는 사람들 찾아가서 무료 강의도 하고 또 이렇게 봉사를 계속 이어가서 대체적으로 다 보람이 있죠. 삶이 보람이 있는 것 같습니다.
자원봉사를 하시는 아이들한테 좀 애착도 있으시고 좀 대하는 게 따뜻한데 좀 어떠신가요?
저는 이제 우리 예일미용고등학교 학생들 위주로 이제 봉사할 때 같이 다니면서 어려서부터 봉사를 배우면 이제 성인이 돼서도 또 훌륭한 디자이너가 되고 자영업을 해도 봉사는 꼭 나의 호흡처럼 해야 되는 거다라고 가르치고 있어서 예일미용고등학교 졸업한 아이들은 나가서 봉사를 계속 꾸준히 해요. 이어가면서. 다른 데서 배우고 오신 분들도 저희 봉사단체, 저희가 예사랑 봉사단인데 단체에 들어오면 부족한 부분은 서로 채워가면서 이렇게 같이 다니고 있습니다.
앞으로 좀 어떻게 살아갈 계획이신지 궁금합니다.
저는 미용을 하는 게 너무 행복하거든요. 그러니까 제 친구들보다 제가 더 활기 있게 젊게 살아가는 이유가 미용을 하는 이유고, 그 다음에는 꼭 봉사를 하기 때문인데 매주 저희가 일주일에 한 번씩 미용 기능장들 중심으로 봉사를 다니거든요. 우리 회원들이 미용 기능장들이 많은데 배우는 분들도 물론 있지만, 그래서 앞으로도 제가 건강이 허락되는 한, 아니 생명이 다 하는 날까지 봉사를 하면서 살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하고 싶으신 말씀 있으신가요?
지금 도내에 학력인정학교로서는 우리 예일미용고등학교가 단과반으로는 이제 한 개이면서도 이제 한 17년 됐는데, 거기 배출하는 학생들이 꼭 뭐 대학을 가고 취업을 하고 그게 굉장히 중요하지만, 거기에 꼭 제가 해주고 싶은 게 사회봉사, 남을 섬기고 남을 위해주고 내 가진 기술로 그 사람을 좀 깨끗하게 멋지게 아름답게 가꿔주는 그런 일을 할 수 있도록 계속 지도하며 도우고 싶은 게 제 마지막 희망입니다.